숫자 이미지 삼십에서 삼십구 번 다행의 순서를 설명하겠습니다. 다행은, 다행은 가나다에서 세 번째이기 때문에 다행 이렇게 하고, 이것은 삼십에서 삼십구 번까지 숫자화해서 이미지화합니다. 어, 먼저 글자 구성을 잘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치읓을 붙여줘야 되기 때문에 치읓은 삼십, 배의 앵커를 생각해 주십시오. 닭은 여기서 리을이 묵음이니까 닭 하면서 기역만 살려서 삼십일로 해 주십시오. 단추는 디귿, 니은 삼십이고 도둑은 디귿, 디귿 두 글자라서 삼십삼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긋고, 어, 영 번을 따로 독립시키고 <clears throat> 삼십, 네, 읽고 나서 삼십일, 이게 삼십이, 여기는 삼십삼이 됐습니다. 다음에 순서가 되겠습니다. 달, 하늘에 뜨는 달이에요. 그 다음에 울타리의 담이고 시험지의 답안지입니다. 리을, 미음, 비읍이 차례대로 붙고 순서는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이 됐습니다. 다음이 되겠습니다. 세 개 금 긋고 다시마는 두 글자로서 요까지만 읽어서 여기까지만 삼십칠 해주십시오. 다음에 당구장의 이응이 삼십팔, 도장이 디귿, 지읒, 둘째의 초성 연이어 붙여서 도장 삼십구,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사십에서 사십구 번의 숫자 이미지화는 하행을 가져가겠습니다. 하행은 열네 번째 있는 걸 여기에다가 임시 꽂아놨다 생각하시고, 하행은 사십에서부터 사십구 번까지 해당되는 숫자 이미지화가 되겠습니다. 먼저 사십에 공, 치읓을 붙여서 하, 치읓 이렇게 두 글자 붙여서 하초가 사십이 됩니다. 다음에 사십일부터는 학교의 기역, 한복의 니은, 호두의 요거 두 글자로 해서 이렇게 이어 붙이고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여기를 영 번을 따로 독립시키고 여기를 끊고, 그리고 요것은 사십의 공, 예. 그리고 나서 여기 학교의 학이 사십일, 한복의 니은이 사십이, 호두의 디귿이 사십삼, 이렇게 해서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이 학교, 한복, 호두 됐습니다. 다음에는 리을, 미음, 비읍을 차례대로 붙이면서 활, 함장, 합창대 이래서 여기에 사십사, 여기는 사십오, 여기에 사십육이 되겠습니다. 사, 오, 육에서 항상 끊어서 히읗하고 시옷하고를 생각하면서 두 글자 붙여서 사십칠입니다. 그리고 항아리의 이응이 사십팔, 히읗, 지읒 두 글자로 끊어서 이어붙이고 사십, 지읒이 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십칠, 여기는 사십팔, 여기는 사십구 이렇게 해서 다, 하, 그러니까 하행은 사십에서 사십구, 다는 삼십에서 삼십구 번까지 글자 순위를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은 다행에 대한 것을 도표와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다행은 삼십에서부터 삼십구 번까지입니다. 다행줄입니다. 그리고 여기다 다자를 크게 아니면 삼십을 생각해서 받침을 차례대로 가겠습니다. 제일 먼저 영은 치읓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의 치읓, 다, 배의 앵커로 생각해서 삼십의 공으로 놓고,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을 차례대로 가면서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입니다. 그래서 글자 낱말은 삼십일은 닭인데 기역을 읽지, 어, 리을을 읽지 않습니다. 묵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일이에요. 단추, 도둑. 이래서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이 됐습니다. 다음에는 순서가 다 있고 나서 리을, 미음, 비읍의 순서가 다, 어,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입니다. 그러니까 달, 담, 답안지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이죠. 다음에는 다시마 두 글자가 되겠습니다. 어, 그거는 두 글자라서 삼십칠인데 시옷, 이응, 지읒을 차례대로 붙이면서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의 이미지를 갖고 다시마, 당구장, 도장이 예, 낱말로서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두 글자로 되는 것 중에서는 도둑 삼십삼, 디귿, 디귿을 생각했습니다. 다시마, 시옷까지로 생각했습니다. 도장 두 글자입니다. 디귿 다음에 초성까지가 바로 삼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닻을 보고 나서 닭, 리을을 묵음으로 해서 삼십일로 봐주십시오. 단추, 도둑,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달, 담, 답안지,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다음에는 다시마 두 글자로 생각하고 당구장, 도장이 삼십구 번입니다. 자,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행의 그림 구조합니다. 다행은 삼십에서 삼십구 번까지를 얘기하고 있고, 다해치 배의 앵커인데 도둑이 담을 넘을 때에 앵커에다 줄을 매서 지금 담에 던져 걸고 담을 오르는 이런 모습으로 생각해서 요것이 삼십으로 봐주십시오. 다음에는 이 도둑이 훔친 닭이고 닭이 입에 물고 있는 단추고 이 신분이 도둑입니다. 그래서 닭, 단추, 도둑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이 되겠습니다. 담을 중심으로 해서 두 번째는 하늘에 뜬 달과 이 담에 붙여놓은 답안지입니다. 그래서 달, 담, 답안지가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그 옆집 옆에 담을 중심, 담 넘어 지금 당구장이 있습니다. 당구 다, 대 위에다가 다시마를 널어서 말리고 있고, 이게 당구의 퀴대라든지 당구 알을 생각하고 도장이 밑에 하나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삼십에서 삼십구 번까지의 다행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다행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해측 삼십, 닭, 단추, 도둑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달, 담, 답안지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다시마, 당구장, 도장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하행이 되겠습니다. 하행은 라 대신에, 라 대신에 열네 번째 하를 갖다가 사십에서 사십구 번까지 활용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하행. 네. 하행은 사십에서 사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하행입니다. 사십에서 사십구 번 하고, 예, 하자를 사십으로 놓고, 네. 그리고 이제, 예, 치읓은 공으로 놓습니다. 사십에 치읓 사십, 예, 하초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십을 확인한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은 항상 일, 이, 삼이죠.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이 되겠습니다. 예, 거기에 따라서 학교, 한복, 호도, 호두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이 됩니다.
다음에는 리을, 미음, 비읍이 차례대로 붙으면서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의 글자 순입니다. 그래서 어, 활, 함장, 합창대 순서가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입니다. 시옷, 이응, 지읒을 차례대로 붙이면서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가 되겠습니다. 하초, 그 다음에 항아리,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나라를 생각해 주십시오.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글자 도표를 다시 세쓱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초 사십입니다. 학교, 한복, 호두, 기역, 니은, 디귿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다음에는 활, 함장, 합창대, 리을, 미음, 비읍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그리고 어, 호수, 항아리, 호주, 히읗, 지읒, 어, 시옷, 이응, 히읗을 생각해서, 지읒을 생각해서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였습니다. 그러면 하행은 사십에서 사십구 번의 낱말을 가지고 구성에 의해서 얽어 짠 모습으로서 세쓱 엮어 짜서 구조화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구조화에서 우선 학교 주변에 아주 꽃을 많이 심어서 화초를 많이 심어서 사십의 공을 생각하고 난 다음에 학교 주변을 생각합니다. 학교 앞에 호두나무 밑에 한복 입은 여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한복 호도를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입니다. 다음에는 합창대가 함대 옆에 에, 지금 어떤 항구와 같이 접안이 되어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함장이 서서 활을 메고 있고 합창대 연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함대 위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활, 함장, 합창대 비읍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숫가에 항아리가 있고 호주 사람이 앉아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옷, 호수 사십칠, 항아리 사십팔, 호주가 얼마요? 사십구 됐습니다. 이것은 그림에 의해서 구조화한 겁니다. 다시 사십에서 사십구 번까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이측 하초 사십 있고 나서요. 학교, 한복, 호두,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이요. 활, 함장, 합참, 합창대, 리을, 미음, 비읍이 되겠습니다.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시옷, 이응, 지읒이 되겠습니다. 호수, 항아리, 호주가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하행의 사십에서 사십구 번까지의 그림의